12번 보기에서 근육의 힘, 파워, 속도의 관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12번 문제는 근수축의 특징을 좀 이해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근수축은 크게 근섬유, 근세포의 섬유가, 파이버가 짧아지는 수축이 단축성 수축이 되고, 길어지는 수축이 신장성 수축, 길이의 변화가 없는 수축이 등척성 수축이 되는데, 이 수축의 형태에 따른 장력의 크기는 가장 큰 것은 신장성 수축이고, 그 다음이 등척성, 그 다음이 이제 단축성 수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수축의 속도에 따라서 또 장력이 달라지는데, 단축성 수축일 때는 근수축의 속도가 빨라지면 장력이 감소하고, 신장 수축 형태를 띌 때는 속도가 빨라질수록 또 장력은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몇 가지의 특징을 이해해야 되는데 보기를 살펴보겠습니다. 기역. 단축성 수축 시에는 수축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 장력은 감소한다. 맞는 말이죠. 그래서 근수축의 크기는, 힘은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는 속도가 빨라지면 약해진다는 거. 천천히 수축을 해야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 니은은 신장성 수축 시 신장 속도가 빨라지면 장력은 증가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신장성 수축을 하게 되면 결국 신장 속도가 빨라지면 장력이 더 커지고 단축성과 반대의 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신장성 수축은 수축 속도가 느릴수록 장력이 작고 수축 속도가 빠를수록 장력이 크다. 맞는 말이죠. 그 다음 디귿은 근육이 발현할 수 있는 최대 근파워는 등척성 수축 시에 나타난다. 등척성 수축 시보다 신장성 수축 시에 장력이 더 크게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리을은 단축성 수축 속도가 일정할 때 속근 섬유가 많을수록 큰 힘을 발휘한다. 이거 맞는 말이죠. 속근 섬유의 특징이 이 빠른 수축 속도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이 허벅지 같은 그런 근육들에 분포되어 있다 그랬죠. 그래서 큰 힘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단점은 에너지의 고갈이 빨리 온다. 피로에 대한 저항력이 낮다. 그렇게 설명했죠. 그래서 12번에 맞는 설명은 기역, 니은, 리을이 되겠죠.